안녕하세요. 사과나무학원 국어 김요섭입니다. 이번에 명덕여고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리뷰 한번 해볼 건데요. 총평부터 가보겠습니다. 난이도는 중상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한글 맞춤법이라는 문법 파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꽤 높게 느껴졌을 것이고요. 서술형이 사라졌습니다. 최근 10년간 명덕여고에서 서술형이 사라진 적 없었습니다. 항상 서술형은 7문제에서 8문제 정도로 난이도 높게, 그리고 아이들 변별력 갖는데 썼던 것이 서술형이었는데요. 그 서술형이 사라졌습니다. 굉장히 역사적인 시험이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하고 있고요. 객관식은 기존 명덕여고 출제 경향과 굉장히 유사했습니다. 구체적인 거 파악하는 문제들이라든지 표현법 확인하는 문제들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기존 명덕여고 출제 경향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라는 점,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 문제, 두 개 고르시오 문제가 각각 출제가 되었는데요. 기존의 명덕여고가 두 개 고르시오 문제는 꽤 많이 출제를 했었습니다. 제가 흔히 명덕여고 시그니처 문제다라고 한다면 두 개 고르시오 문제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추가로 기역, 니은, 디귿 문제도 요즘 등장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학교에서 기역, 니은, 디귿 뒤에 3, 3 적혀있는 게 문제 수거든요. 기역, 니은, 디귿 문제 3개, 두 개 고르시오 문제 3개, 이런 식으로 3개, 3개로 학교 선생님들께서 생각을 하고 출제하신 것 같아요. 이 경향으로 봤을 때 기말고사도 기역, 니은, 디귿 문제는 3개에서 4개, 두 개 고르시오 문제도 한 3개에서 4개에서 일부러라도 이렇게 균형을 잡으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4개 돼버리면 부분 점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없고요. 아이들이 정확하게 내용을 파악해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명덕여고에서 등급을 가르는 문제로 요 두 가지가 출제될 것 같습니다. 문법, 독서, 문학으로 크게 나눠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문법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문법 이번 시험범위 한글 맞춤법이었습니다. 맞춤법 쉬운 거 아니에요? 라고 한다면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있고요. 아이들이 외워야 되는 법 조항들이 있습니다. 한글 맞춤법 규정을 외워야 됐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한글 맞춤법 단원이었고요. 총 문제는요, 32문제 중에 9문제가 출제됐습니다. 직보 시간에 말해준 것들이 그래도 굉장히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아무리 한글 맞춤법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학교에서 좋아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특히 명덕여고에서 유독 좋아하는 문제들이 몇 개 있었고, 제가 명덕여고를 오래 맡다 보니까 명덕여고에서 좋아하는 한글 맞춤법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교과서는 바뀌었더라도 조항이 바뀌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교과서 자체가 좀 쉬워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명덕여고뿐 아니라 다른 학교들도 외부에서 자료들을 많이 주십니다. 아이들도 이번에 프린트를 굉장히 많이 받았고요. 그 프린트 뒤쪽, 특히 그 교과서 뒤쪽에 나오는 내용들로 시험 문제를 많이 출제를 했습니다. 보기 문제에서 판단해야 하는 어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한글 맞춤법이잖아요. 그러면 보기를 통해서 그 보기에 조항을 주거나 보기에 어휘를 주고 그 어휘가 한글 맞춤법에 맞는지 틀리는지를 확인해야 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제가 적중한 것 좀 자랑하려고 <laughs> 가져와 봤는데, 위에 있는 거는 제가 직보 시간에 나눠준 직보 자료입니다. 제가 아이들한테 직전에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는 든지와 던지 구별하는 거 잘해야 된다. 저희가 이 영상을 보시는 학생이나 학부모님들께서도 많이 헷갈리시는 걸 텐데 든지랑 던지를 섞어서 많이 쓰세요. 근데 던지는 그냥 과거거든요. 이렇게만 생각하면 돼요. 더는 얘들아 과거야. 과거랑 아무 상관없는 건 다 든지야. 라고 제가 계속 주입을 했습니다. 과거가 나오면 던지로 쓰고 나머지는 전부 든지로, 어이구. 나머지는 전부 든지로 파악해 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보세요. 28번 문제 이렇게 등장했습니다. 56항 더라 던 든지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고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근데요, 이거는요, 사실 뭐가 나올지를 대충 알아요. 그래서 보시면 깊든 물이 맑아졌다. 깊던 물이 얕아졌다. 그 사람 말 잘하던데, 그 사람 말 잘하던데, 그게 그렇게도 좋든가, 그렇게 좋던가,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얼마나 놀랐던지 몰라, 배든지 사과든지 마음껏 먹어라, 배든지 사과든지 마음대로 먹어라. 그대로 나왔네요. 야, 완전 그대로 예문까지 적중해버렸네요 라고 말씀드리기엔 조금 그런 게, 요게 한글 맞춤법 해설집이 있는데요. 그 해설집에서 제가 자주 나오는 것들을 여기다 아이들한테 적어줬어요. 직전에 이거 보고 가라고. 그랬더니 이 문제가 나오니까 제 애기들은 그냥 보고, 아, 이거 배웠던 거야. 바로 쉽게 1분도 안 돼서 풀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또 의존명사와 관련해가지고 제가 굉장히 강조해서 아이들 가르쳤었는데 겉바수지만큼 이쁜데 해서 제가 그냥 아이들 쉽게 외우게 해서 했고, 여기 제가 항상 얘기했던 건 의존명사의 앞에 관형어가 오는지 확인, 관형사의 의미는 은는 을더니야 라고 했고, 31번 문제 첫 번째에 뿐, 이쁜데에 뿐, 그리고 들었을 을, 을 해서 그 뒤에 뿐이 기역, 의존명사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를 파악하는 것도 완벽하게 제가 아이들한테 다 교육을 시켰고요. 이걸 시험장에서 바로바로 빠르게 써먹을 수 있도록 아이들 체득이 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쉽게 맞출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도요, 제 유튜브에 요 차퇴고 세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 차퇴고 세수해? 막 이렇게 애들한테 외우게 했어요. 그래서 저희 애기들은 원치 않은데도 그 자리에서 외워버렸는데, 차퇴고 세수해, 그래서 착간, 퇴간, 곡간, 셋방, 숫자, 횟수만 시옷을 씁니다. 나머지는 시옷을 쓰면 다 틀려요. 한자어로 된 어휘들 중에서요. 그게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 애기들 2.2점은 그냥 먹고 가는 거였죠. 이 문제는 좀 어려웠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던 문제인데, 이게 내용이 어렵다라기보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 문제는 제가 요런 유형은 처음 봐서 굉장히 잘 만든 문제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학교 식단표예요. 학교 식단표에 여러 가지 아이들이 먹는 메뉴들을 넣어놓고 이 중에 한글 맞춤법 틀린 날짜는? 이라는 문제를 내더라고요. 굉장히 참신했던 문제였고 좋은 문제였는데, 지금 판단해야 되는 게 5개씩 5개니까 총 25개의 단어를 확인하고 판단했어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입장에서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귀찮은 문제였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애기들도 뭐 이거 다 배웠던 것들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풀었고요.
두 번째, 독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과서 내에는 독서가 없었는데 모의고사 파트에 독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에 출제되었던 독서가 시험 범위에 나왔고요. 독서는 총 2문제 나왔습니다. 아이들이 가장 최근에 본 모의고사가 항상 시험 범위에 들어가고요. 이번에도 10월 모의고사가 시험 범위에 들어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독서 모의고사 중에 두 지문이 등장했는데 아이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두 지문이 등장했어요. 과학 지문 하나랑 또 하나는 건축법과 관련된 지문이었는데 각각 두 문제씩밖에 등장을 안 합니다. 지문은 이만한데 두 문제, 이만한데 두 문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정확하게 숙지를 해두면 위에 있는 내용을 굳이 읽지 않고 확인만 하는 정도로 풀 수 있었는데, 만약에 독서 내가 나오면 그냥 풀면 되지 해도 뭐 풀 수는 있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간이 부족해져요. 독서는 내신 독서와 수능 독서가 달라야 합니다. 내신 독서는요, 정확하게 내용을 파악하고 그 파악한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나오면 바로바로 체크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을 키워둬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돼 있는 친구들은 독서에서 나갔을 것이고, 만약에 아이들이 독서에서 많이 맞았다 하면 독서 공부 열심히 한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1학년 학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아이 시험에서 독서에서 몇 개 틀렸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신용으로 독서를 공부했는지, 수능용으로 공부를 했든지, 공부를 안 했든지 이 세 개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래서 요거 제가 이거는 직본날 제가 쭉 정리해 준 겁니다. 요 지문 특성상 구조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증축, 신축, 개축 막 이렇게 해서 5가지가 나왔습니다. 그거 분류하는 문제를 보기를 통해서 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내용을 알고 있으면 이거에 적용해서 풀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문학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와 외부 지문이 합쳐졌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예상이 쉬웠던 것 중에 하나는 교과서와 모의고사 문학, 그리고요 학교에서 추가로 산문에 기대어라는 시를 추가로 알려줬습니다. 이거 시험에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그 얘기가 죽은 누이를 그리워하는 것이고요. 불교적 색채를 띠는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험 범위 교과서에서 불교적 색채를 띠고 누이의 죽음을 다룬 제방매가라는 작품이 있었기 때문에요. 이거 두 개 엮을 거라는 건 누구든지 예상이 가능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것과 같이 나왔고요. 교과서와 마음의 태양이라는 작품, 조지훈의 마음의 태양이라는 작품이 나왔는데 이 마음의 태양이라는 작품은 모의고사에 출제되었던 작품입니다. 교과서는 수라와 엮었어요. 이 두 개 엮어서 아이들 제대로 개념 파악하고 있는지, 둘이 엮을 수 있는지 파악하는 문제가 등장했습니다. 긴 지문들은 단일 지문으로 등장했어요. 예를 들어 춘향전 같이 긴 지문들은 그냥 하나의 지문으로, 송미인공 같이 긴 지문들은 하나의 지문으로 4문제에서 5문제 정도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 얘기는 다른 것과 연계 짓는 건 시 쪽에서 많이 하고요. 소설이나 긴 가사 작품 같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출제가 됩니다. 보기를 통해서 적용하는 문제들도 꽤 많이 등장을 했는데요. 보기를 통해서 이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사항들을 아이들한테 제공해주고 위에 있는 내용과 적용해서 추론하는 문제들까지 등장을 했는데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적중한 것도 하나 자랑하려고 들고 왔는데 이번에 14번에 학교에서 가르친 적 없고요. 모의고사에서 출제한 적이 없는 이달의 습수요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이달의 습수요는 어떤 내용이냐면 탐관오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탐관오리에 대한 이야기 춘향전에 나오면서 제가 춘향전 아이들 문제 풀릴 때 요런 문제를 풀렸었는데요. 4번 선택지에 밭고랑이 이삭 줍는 시골의 아이 습수요가 그대로 등장했었습니다. 아이들 이 문제 풀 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얘들아, 여기서 답이 아닌 거 찾는 문제였거든요. 그 문제 빼놓고 네 가지는 한번 알아두자 해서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왜? 탐관오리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명덕여고가 기존에 좋아하는 식의 외부 지문 문제들 대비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실제로 시험에 그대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다 따로 캡처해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들한테 직전까지 강조했던 게 판소리계 소설 중요하다라고 해서 판소리계 소설에 대한 설명을 쭉 적어놨고요. 윗글에 대한 설명, 즉 판소리계 소설에 대한 설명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기역, 니은, 디귿이 판소리계 소설에 대해 아냐 모르냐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제가 이 판소리계 소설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뭐 인스타 릴스나 쇼츠로 제작해서 아이들한테 올려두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3번 문제 제외하고 15번 문제조차도 판소리계 소설 안에서 확장적 문체와 장면의 극대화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그래서 제가 이 뒤에도 판소리계 소설에 대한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적어놨거든요. 그거를 보기로 주고 그 부분이 드러난 부분, 혹시 그 표현법이 쓰인 부분을 찾아라 라고 하는 문제가 등장했고 저희 아이들도 간단하게 맞출 수 있었습니다. 특히 춘향전에서 무조건 나온다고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는 언어유희 문제였습니다. 왜냐면 그 마지막에 변사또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추워라 문 들어온다, 바람 닫아라 물 마른다. 앞뒤가 바뀌어 있는 거거든요. 그게 요렇게 문과 물, 바람과 목을 뒤바꿔 말함으로써 이런 식으로 해서 도치로 인한 언어유희가 등장한다. 이거 시험에 나올 수 있다 라고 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어렵게 되면 다른 예시를 통해서 언어유희가 아닌 거를 찾아내라 가 기존 명덕여고가 좋아했던 문제였는데 이번에는 이 부분은 난이도가 조금 더 쉽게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다가올 2학년 2학기 기말고사는 어떨까라고 이야기를 드리면 2학기는 중세국어입니다. 1학년 1학기는 한글 맞춤법이고요. 1학년 2학기는 중세국어가 아이들을 가장 힘들게 할 겁니다. 나란 말씀이 둥귀게 달아 이 부분이 있죠. 이거에 대해서 아이들이 현대국어와 다른 중세 문법까지 같이 확인하면서 비교할 줄 알아야 되고요. 중세 문법을 글을 보고 파악해낼 줄 알아야 합니다. 10월 모의고사 최근에 봤죠? 출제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출제 가능성이 높다고 적어놨는데 그냥 무조건 출제가 될 거로 예상이 됩니다. 남은 교과서 단원에 근데 문항이 굉장히 적어요.
명덕여고는 전통적으로 문학을 굉장히 사랑하는 학교입니다. 문학이 남은 교과서에 작품이 별로 없습니다. 바뀐 교과서에. 그렇다 보니까 아마 외부 지문을 좀 더 많이 내시지 않을까? 고전 같은 파트 쪽으로 해서 외부 지문이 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꼼꼼하게 읽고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제가 아이들 올 때 이야기는 항상 하지만 국어 과목은요, 이해, 아쉽지만 이해만으로는 고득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해가 수반된 위에 암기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아이들 테스트 보고 복습 테스트 보면서 여러분들이 외우지 못하는 부분, 너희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얘기해주고 그것에 대해서 암기 테스트 보고요, 복습 테스트 보고요, 그리고 빈칸 테스트까지 필요하면 진행을 합니다. 계속해서 교과서에 나오거나 외부 지문 나오거나 모의고사에 나오는 내용들 계속 테스트를 통해서 보게 되고요. 내신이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매주 복습 테스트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 복습 테스트는 매주 결과가 부모님들한테 발송이 됩니다. 카카오톡으로 발송이 되니까요. 그거 확인하셔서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구나, 출결은 어떻구나, 오늘 뭘 배웠구나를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 시간표 소개를 하나 해드리면 명덕여고 1학년 내신 토요일 오후 5시부터 8시까지 3시간 수업 진행하고 있고요. 부족할 경우에는 뒤에 조금 더 진행하기도 합니다. 통과 못하거나 숙제 안 한 친구들은 평일날 부르거나 뒤에 남겨서 진행하기도 합니다. 명덕여고 스타일의 수업 누구보다 자신이 있습니다. 누구보다 자신이 있고요. 명덕여고 학생들 제가 지금 몇 년째 계속 많이 많이 가르치고 있고요. 꼼꼼하고 정확한 암기 및 매주 복습 테스트 결과를 발송드린다는 거 아까 말씀을 드렸고, 무한 질문이라고 적혀 있는데 말 그대로 무한 질문입니다. 저는요, 아이들이 언제든 저한테 질문을 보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른 예를 드리면 다른 학원에 다니고 있는 친구가 저한테 연락이 와요. 선생님, 그 학원 선생님이 지금